지금 딱 3시다. 택배를 한번 뜯어볼까요? 택배를 한번 뜯어봅시다. 왜 이렇게 무거워 이거? 어휴, 뭐가 이렇게 뜨는 거야? 장미가위입니다. 장미. <laughs> 뜯어줘! 뭐야? 뭐지? 이게 뭐야? 되게 무겁네 이거? 멘토스? 멘토스를 <laughs> 이만큼을 보냈다고? 멘토스 <laughs> 뭐야? 너무 무거워요 멘토스가 지금. 이거랑 이건 또 뭐야? 허벌라이프요? 이거 다이어트 할 때 먹는 거잖아요. <laughs> 민트 초코 맛이야 근데. 민트 초코 맛 허벌라이프. 아, 살 빼라고? 이거랑 요거 이렇게 두 개를 보내주셨네요. 편지 있어요. 편지가 두 개인데? 이거 먼저 읽어주세요. 일단 여러분 우리 편지를 읽어볼까요? 이거 먼저 읽어주세요. 숑아에게 민트초코 선물을 했을 때 반응에 대한 연구 준비에 대한 보고. 숑크리트 2개월 차 학부생. 이 선물을 통해 숑아의 민초단 수장 자격을 증명하는 민초식품의 종류와 민초력을 측정하는 선물 방법을 알고 실험을 통해 관찰할 수 있다. 1번 준비물. 멘토스 초코, 민트사탕 24롤, 허벌라이프 단백질 쉐이크 민트 초코맛, 숑아의 킹갓 외대 <laughs> 17학번 민초단 후배, 네이버 계정, 선물 구매 비용 10만 2,600원 플러스 우체국 택배비 확정 안됨. 실험 방법. 위에 준비물에서 언급한 친구에게 연락을 한다. 2번. 친구에게 숑아를 그냥 민초를 좋아하는 친한 여사친이라고 <laughs> 소개한 뒤에 생일 선물용 민초 상품을 소개받는다. 3번. 3월 9일 월급이 입금되면 즉시 주문한다. 3월 9일날 이거 한 달 걸린 거네 거의. 4번 물품이 도착하면은 우체국 택배를 이용해서 배송한다. 5번 숑아의 반응을 <laughs> 관찰한다. 지금 5단계네? 지금 5단계네? 6번 실험 결과 항목에는 반응 관찰 내용을 생략하며 선물 구매 과정만을 작성하도록 한다. 3번 실험 결과. 미친놈아. <laughs> 왜 그러는 거야? 아, 진짜로 보면 포맷이 장난 없어요. 위에 이거 봐. 머릿말 봐. Report of 숑아 캐롤라인. <laughs> 날짜까지 적어갖고 볼륨 1 number 1. 숑아님, 숑 교수님 학점은요? D- 드리겠습니다. 편지가 두 개예요. 이거는 정상적인 편지인가? 기대를 해봅니다. <laughs> 이것도 정상적인 편지인데, 아, 이거는, 이루마 칠 수 있겠다. To 숑아. 안녕하세요. 원래는 손편지로 쓰고 싶었으나 저의 글씨가 상당히 좋지 않아서 이렇게 타이핑으로 보냅니다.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상 쓰려고 하니까는 잘 시작을 하지 못하겠네요. 지금 이 편지를 쓰기 시작한 게 3월 13일쯤인데 <laughs> 언제쯤 전부 쓰게 될지 궁금하군요. <laughs> 아니, 편지를 뭐라. 편지를 무슨. 우선 지도교수의 4대 구독 중 한 명에 선정되신 것을 선정되시고 첫 구독 갱신 대상이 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저를 축하한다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우선 제 소개를 하자면요. 재수를 하는 바람에 21살의 신입생이 된 남자 씹 인사 트수입니다. <laughs> 진짜예요, 믿어주세요. 그리고 제가 숑아님 방송을 오게 된 계기는
제가 꺼전에도 박을 바로 그 문구에 관한 영상이 있었고요. 그 외 여러 개가 있었지만 이게 기억도 잘 안 나네요. 마침 제가 유튜브에서 보던 분들이 트위치도 동시.
앞으로도 <laughs> 재미있는 개그 방송도 기대할 예정이니 진텐 개그 부탁드립니다. 쓰다 보니까 지금 3월 15일인데요. <laughs> 한 페이지를 채우고 싶은 욕심이 들긴 하네요. 그럼 쓸데없이 잠시 시상식 분위기로 들어가서, 자, 오늘은 이것으로 <laughs> 편지를 마치죠. 자, 3월 16일이 되었습니다. 지금 저의 오른손에 머그컵에는 얼음과 콜라가 담겨있는데 지금 숑튜브를 보면서 이 편지를 작성하는 중이네요. 네, 이상입니다. 다음 날로 넘어갈게요.
어쩌다 보니까 <laughs> 날이 3월 18일이 되었다고? 야, 3월 17일은 어디 갔어? 3월 18일이 되었다고. 새벽 감성이 폭발하여 편지가 잘 써질 듯한 느낌이 드네요. 정말 숑아님 방송 너무 좋아하고요. 학교를 다니느라 방송을 확실히 못 보고 과제에 시달리며 방송을 계속 <laughs> 유지하면서 시청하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정말 숑튜브도 그렇고 트위치 다시 보기도 그렇고 틈틈이 방송 나름 봐가면서 열심히 숑크리티 짓을 하고 있어요. 여하튼 숑아님은 제가 투수력을 확장하는 중에도 꾸준히 높은 지분을 유지 중인 스트리머입니다. 이거 진짜 자부심 가져도 됨. 레알 이거 나중에 자서전 소제목 하나 분리해서 자랑하는 되는 각 인정? 인정. <laughs> 그럼 의식의 흐름에 맞게 쓰던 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laughs> 지금 보니 앞 내용이 좀 끔찍하네요. 새벽 술 텐션은 위험하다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술 먹고 썼어 심지어 이거를? 지금 저는 3월 20일 새벽 2시에 살고 있습니다. <laughs> 야, 편지를 누가 2주 동안 써요 이거를! 집에 택배도 전부 도착해서 오늘 이따가 보내는 것만 남은 상태로군요. 그럼 전 이만 자기 전 이 내용, 마지막 내용을 남깁니다. 이 선물이 숑아님에게 도착하여 숑아님이 기뻐하실 모습을 기대하며 제가 가슴속에 품고 있는 명언 하나를 남기죠. 인생이 있으니까 술이 달다. <laughs> From 더 건전한 투수, 더 정상인 투수 품격 있는 방송 시청 자세를 지향하는 지도교수가. <laughs> 진짜 미쳐. 와, 진짜 장기 프로젝트네요. 그러니까 3월 13일부터 3월 22일까지 편지를 쓰셨네요. 거의 열흘을 쓰셨네요. <laughs> 편지 열흘. 그래서 마지막에 결론이 인수술달. 아, 너무 웃겼네 진짜. 아, 미쳐 진짜. 아무튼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 멘토스 이거 너무 궁금하네요. 여러분 궁금하죠 이거? 이거 하나 먹어볼게요. 너무 궁금해. 색깔은 카라멜색인데? 색깔은 그냥 평범해요. 오! 먹어보겠습니다. 전혀 민트 초코 맛이 안 나는데? 이거 약간 에? 에?
그냥 초콜릿인데요? 아! 이거를 딱 말하자면은 이디야에서 파는 민트초코 맛이에요. 민트가 그냥 향맛 나네. 아! 이디야에서 파는 민트초코 맛이에요. 무슨 맛인지 궁금하죠? 사 드세요. 네, 진짜 맛있다. 되게 부담 없어요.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요. 민트향이 조금 약해서 아쉬운데, 그건 그렇고 이거 어떡하냐? <laughs> 이거 제가 살 뺄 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살 빼겠습니다. 아, 못 살아 진짜. 덕분에 제게 큰 웃음 주신 정말 지도 교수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너무 재밌었어요.